해도 될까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실장님, 오케이입니다.
야, 예, 안녕하십니까. 행정안전부 지방자치분권실장 김현기입니다. 어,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안에 대해서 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총 사 대 분야에 걸쳐 이십사 개 과제를 담고 있으며 각 과제의 주요 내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획기적인 주민주권 구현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첫째, 생활 현장 중심의 주민 참여 욕구를 반영하기 위해 지방자치법 제일 조 목적 규정에 대한민국이 주민 참여에 기반한 지방자치를 지향하고 있음을 명시합니다. 또한 주민이 법령 또는 자치법규에 따라 주민 생활에 영향을 미치는 정책 결정과 집행 과정에 참여할 일반적 권리를 신설합니다. 둘째, 자치, 자치입법 과정에 주민 참여를 강화하기 위해 주민이 단체장을 경유하지 않고 지방의회에 조례안을 직접 발의할 수 있는 주민조례 발안 제도를 도입합니다. 주민조례 발안 청구 요건을 자치단체 인구 규모별로 세분화하고 기존보다 완화함으로써 조례 발안을 활성화하고자 합니다. 셋째, 주민이 자치단체에 대한 감사를 청구하기 위해 필요한 서명인수의 상한 기준을 시도는 오백 명에서 삼백 명으로, 오십만 이상 대도시는 삼백 명에서 이백 명으로, 시군구는 이백 명에서 백오십 명으로 완화하고 청구 가능 기간도 이 년에서 삼 년으로 연장합니다. 넷째, 주민조례 발안, 주민감사, 주민소송 청구권의 기준 연령을 십구 세에서 십팔 세로 조정하여 보다 폭넓은 주민참여를 보장하고자 합니다. 다만 선거권과 관련된 주민소환, 의결권을 행사하는 수준인 주민투표권은 현행 선거권과 동일하게 십구 세로 유지합니다. 다섯째, 주민투표 대상을 확대하여 어, 법률이, 법률에 의한 주민투표 제외 대상 이외에는 자치단체의 주요 결정사항은 모두 주민투표 대상이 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주민투표의 활성화를 위해 개표 요건은 화-, 폐지하되 소수에 의한 결정을 방지코자 유효투표수의 과반수 찬성과 함께 투표권자 총수의 사분의 일 이상이 찬성해야 하는 확정 요건을 도입합니다. 또한 주민 편의를 위해 온라인으로도 주민투표를 청구할 수 있도록 온라인 주민투표 청구 제도도 도입합니다. 여섯째, 주민소환 제도 개선을 위해 청구 요건을 인구 규모별로 세분화하여 완화하고 주민투표와 동일하게 개표 요건을 폐지하고 확정 요건과 온라인 청구 제도를 도입합니다. 일곱째, 주민 주도로 마을 의제를 수립하고 성전된 마을 계획을 이행할 수 있도록 지-, 지원하는 풀뿌리 자치기구인 주민자치회의 근거를 지방자치법에 마련하고 세부사항은 조례로 정하도록 자율화하겠습니다. 여덟째, 단체장 중심의 기관 분리형으로 획일화되어 있는 지방자치단체의 기관 구성 형태를 지역 여건에 따라 주민투표로 선택할 수 있도록 다양화하는 근거를 마련합니다. 구체적인 유형에 대한 규정 등은, 어, 지방자치 여건 성숙도 등을 감안하여 추후 별도의 법률을 제정하여 마련할 계획입니다.
다음으로 실질적 자치권 확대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첫째, 국가와 지방 간 보충성, 불경합성, 자기 책임성의 사무 배분 원칙을 명시하고 국가와 자치단체가 이를 준수토록 하는 의무를 부과하여 구속력을 확보합니다. 또한 중앙이 법령을 제정하거나 개정할 때 사무 배분의 적정성, 자치권 침해 여부 등에 대한 자치분권 영향평가를 실시토록 의무화하고 지방의 의견 수렴 절차를 거치도록 제도화합니다. 둘째, 시도의 행정수요 변화 등을 고려하여 기존 법령에 따라 설치할 수 있던 부단체장 외에 필요한 경우 특정 업무를 수행하는 부단체장을 인구 규모에 따라 한 명, 인구 오백만 이상 자치단체는 두 명이 되겠습니다. 을 조례를 통해 자율적으로 설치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대통령령을 개정하여 현행 자치단체 실국수 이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시도 기구 설치 자율화를 우선 추진하고 삼 급 이상 상위 직급 정원에 대한 최소 기준만 두고 이외의 사항은 자율화하는 제도 개선을 병행하여 추진할 계획입니다. 다만 조직 운영 자율성의 혜택이 주민들에게 실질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자치단체별 핵심 성과 지표를 비교 공개토록 하고 조직 운영의 결과를 지방의회에 제출하거나 언론에 공개토록 하는 책임성 확보 방안도 함께 추진하겠습니다. 셋째, 시도지사의 권한이었던 시도의회 사무처 소속 사무직원에 대한 임용권을 시도의회 의장에게 부여하여 지방의회의 인력 운영의 독립성을 확보하고자 합니다. 넷째, 지방의회가 지역의 입법 수요에 전문적으로 대응하고 입법, 예산, 감사 등에 대한 역량을 강화할 수 있도록 정책 지원 전문 인력을 둘 수 있는 근거와 기준을 제시하고 구체적인 사항은 조례로 정하도록 위임하였습니다. 다만 이미 관련 법률안이 국회에 계류 중이므로 인력 확충 규모 등에 대해서는 지방의회 요구와 주민적 수용성 등을 고려하여 국회에서 실질적인 논의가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합니다. 다섯째, 지방의회 운영과 관련하여 법령에 상세하게 규정되어 있던 의안 발의 요건, 회의 운영 방식 등을 삭제하여 각 지방의회 여건에 맞게 자율적으로 정하도록 하였습니다. 다음, 자치단체 자율성 확대에 상응하는 책임성과 투명성 강화입니다. 첫째, 자치단체 정보 공개에 관한 일반 규정을 신설하고 분산된 지방의회의 의정활동 정보를 종합적으로 공개하여 주민의 정보 접근성을 제고하고자 합니다. 둘째, 국정통합성 강화를 위하여 국가와 자치단체 또는 자치단체 간 연대와 협력 의무를 신설하고 균등한 공공서비스를 받을 권리를 보장하여 지역의 균형적 발전을 함께 도모하도록 할 것입니다. 셋째, 자치사무의 책임성을 확보하기 위해 기초자치단체의 위법한 처분이나 부작위에 대해 시도가 조치를 취하지 않을 경우 위법 상태가 방치되지 않도록 국가의 보충적 개입 근거를 마련합니다.
넷째, 지방의회의 책임성을 확보하기 위해 임의 설치로 규정된 윤리특별위원회를 반드시 설치하도록 의무화하고 징계심사 전 민간위원으로 구성된 윤리심사자문위원회의 의견을 청취하고 존, 존중하도록 규정하였습니다. 어, 끝으로 중앙과 지방의 협력관계를 정립하고 어, 자치단체의 사무수행 능률성을 강화합니다. 첫째, 대통령과 시도지사의 간담회를 제도화하기 위해 국가와 지방의 주요 정책 등을 정기적으로 협의하는 어, 가칭 자치발전협력회의의 설치 근거를 마련하고 구성 운영에 관해서는 별도의 법률을 제정할 예정입니다. 자치발전협력회의는 대통령이 의장이 되고 시도지사 협의회장과 국무총리가 공동 부의장이 되며 관계부처의 장, 시도지사, 지방 사 대 협의체의 장 등이 참여하게 됩니다. 또한 지방자치법 제구 장의 명칭을 국가의 지도감독에서 국가와 지방자치단체 간의 관계로 변경하고 상급기관의 지도감독에 관한 자치단체의 의견 제출권을 신설하였습니다. 둘째, 자치단체장 인수위원회를 제도화하고 위원 정수를 광역 이십 명, 기초 십오 명 이내로 규정하여 효율적이고 책임 있는 인수인계를 지원합니다. 셋째, 교통이나 환경 등 여러 자치단체가 힘을 합쳐야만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광역사무 수행을 위해 다수 자치단체의 연합으로 구성되는 특별지방자치단체의 운영, 구성 등에 대한 내용을 구체화합니다. 넷째, 자치단체 간 협력을 활성화하기 위해 행정협의회의 설립 절차를 간소화하고 중앙과와 시도가 행정협의회를 행재정적으로 지원할 수 있도록 근거를 마련합니다. 다섯째, 인구 백만 이상 대도시를 특례시로 행정적 명칭을 부여하고 대도시 인정 기준의 근거를 명확히 마련합니다. 이를 기반으로 대도시가 행정수요에 걸맞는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사무특례 발굴과 부여도 적극 추진할 계획입니다. 어, 지금 설명, 설명드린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으로 어, 주민이 진정한 주인이 되는 자치분권을 구현하고 지역이 혁신적으로 성장하여 국가 발전의 원동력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네, 고맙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